네, 발표 진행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대학교 스마트 선박 제어 연구실에 재학 중인 엄성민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이번에 발표드릴 내용은 스마트폰 기반 해양 플랜트 시운전용 신속 진동 계측 기술 개발에 대한 내용입니다. 네, 발표는 어, 연구, 이런 과제의 배경 및 내용에 대해 설명드리고 그리고 어, 마- 결론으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네, 과제의 배경입니다. 보이신 사진과 같이 해양 플랜트 내 구조물들은 다양한 기진에 의해서 진동하게 되고 어, 이에 따라서 피로 손상, 장비 파손, 그리고 소음을 유발할 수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운전 시 조기에 진동을 계측하여 잠재적인 위험을 감지하는 것이 운영의 안정성을 높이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높은 위치 혹은 복잡한 공간에서 진동을 계측할 때 보이시는 접촉식 진동 계측 센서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렇게 시간적, 비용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센서 개수의 한계로 계측에 제약을, 제한을 가지게 됩니다. 네, 이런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최근 개발되어 활용되고 있는 그런 비전 기반의 영상 처리 기술을 모바일 기기에 접목시켜 이렇게 편의성, 신속성, 다양성 측면에서의 이점을 가지고 오려고 하였습니다. 죄송한데 포인터가 안 돼서. 네. 하지만 이런 영상 처리를 통한 진동 계측 기술은 진동 수준을 평가하는 연구가 미미하였고 해양 플랜트와 그리고 이런 모바일 기기에 접목시켰을 때 크게 두 가지 도전 과제가 발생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네, 첫 번째는 영상 처리 과정에서 알오아이라는 관심 영역을 설정하게 되는데 이때 사, 작은 모바일 화면상 사용자의 차이로 이런 계측된 진동량의 편차가 발생하게 되었습니다. 네, 두 번째는 이런 바닥 진동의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삼각대, <coughs> 삼각대보다는 이런 손으로 계측하는 방식을 채택하게 되었는데 이때 손 흔들림으로 인해서 상대적으로 대상체가 움직이게 되고 이때 알오아이를 벗어나서 계측이 불가하게 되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네, 이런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과제의 중점적인 사항으로 두고 그리고 과제를 진행하였습니다. 네, 과제의 내용 먼저 다양한 객체 추적 기법들을 조사하여서 그런 미소 진동 계측 및 복잡한 환경에도 강건한 기법을 선정하였고, 그리고 배경에서 말씀드린 사용자의 편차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렇게 관심 영역 최적화 기법을 개발하여 에러 기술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네, 또 다른 문제로 손 흔들림 문제에 대해서 어, 이런 모바일 기기 메모리 용량을 고려하여 경량화된 안정화 기법으로 dual template matching 기법을 개발하여 네, 이러한 문제를 큰 시간 소요 없이 해결하고 에러 기술 문제를 해결하였습니다. 네, 이러한 알고리즘들은 그 다음 페이지의 실험실 및 시운전 환경의 실험을 통해서 어, 검증이 되었습니다.
네, 이런 실험들은 기업체와의 교류를 통해서 실험을 더 원활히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기업체에서 실험 시, 그런 시운전의 일정을 조율해 주었고, 그리고 시운전 시, 실험 시 가속도 센서 계측 및 영상 계측을 함께 진행하면서 결과를 비교 분석하였습니다. 그리고 교수와 학생 측에서는 기술 개발, 그리고 기업체에서는 그런 피드백 형식으로 알고리즘을 더 발전시켰습니다. 네, 그 결과 실험실 및 선박 시운전에서 <coughs> 다음과 같은 정확도 증가를 보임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러한 알고리즘을 기-, 기반으로 과-, 본 과제에서는 다음과 같은 앱을 개발하였습니다. 보시는 그런 과정을 거치면 오른쪽 사진과 같이 진동 신호를 시간역, 주파수역에서 보실 수가 있으며, 어, 그런 필터 사용 및 단위 변환 기능을 넣어서 현장 범용성을 증가시켰습니다. 네, 그리고 촬영을 이백사십 에프피에스를 기본으로 하였는데 이때 구조물의 펀더멘탈한 주파수가 삼십 헤르츠임을 가정하여서 합당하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또한 기업체에서 그런 다른 모바일 기기에서의 호환성 테스트에 대한 요구가 있었으며, 최근 안드로이드 기준 기기에 대한 앞뒤 버전에 대해서 현재 베타 테스트가 끝난 상태입니다. 네, 결론입니다. 기대 효과로 크게 세 가지를 두었습니다. 먼저 배경에서 설명드린 신속성, 편의성, 다양성 측면에서 증가를 두었고, 그런 정량적인 평가 지표를 세부 항목에 두었습니다. 모바일 그런 기기 기준으로는 이천에서 일억 원 사이에서 모바일 기기 사용 시 백오십만 원 수준으로 비용이 크게 줄어듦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며, 그리고 고수구역 기준에서 이렇게 시간, 인력, 위험도에서의 감소를 확인해 볼 수가 있으실 겁니다. 또한 동시간대 다양한 위치에서의 진동이 계측 가능하기 때문에 다양성에서의 증가를 두었습니다. 어, 그리고 이런 앱의 사용을 통한 현장 적응성 및 범용성, 그리고 부분 신뢰성 향상을 주었고, 활용 방안으로는 이런 진동 계측을 필요로 하는 다양한 산업체에서, 다양한 산업체에서, 어, 접목이 가능하며, 에이아이 상태 감시 기술을 이용해서, 어, 이렇게, 어, 에이아이 이상 감지 기술을 이용해서 상태 감시 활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현장 활... 네, 알겠습니다.